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올뉴말리부 모델인데요. 네, HID 옵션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HID용 LED로 이제 작업을 하셨어요. 근데 일단 이거 불법인 거 알고 계시죠? 검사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전혀 밝지를 않다고 합니다. 한번 제가 조도 조절해 볼 텐데, 네, 배광도 안 맞고 작업이 잘못된 건지 제품이 문제가 있는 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이 LED는 생각보다 그렇게 좋지 않고요. 네, 정상적인 HID 사용하셔서 충분히 밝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운전석 먼저 교환해보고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. 왜 이런 상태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D5S 플러스는 4500K 오리지널 플러스라는 제품이랑 그 다음에 5500 슈퍼 화이트 두 가지 있는데요. 4500이 이제 시인성 위주고 5500은 그냥 색상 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고객님께서 뭐 색상 그런 거 필요 없고 밝았으면 좋겠다고 하시니까 네, 4500 오리지널 플러스로 교환할 거고요. 저 LED는 기본적인 이 그러니까 기본적인 설계부터가 잘못된 제품이라서 네, 잘못 만든 제품이네요. 뭐 하도 중국산 가짜들이 많다 보니까 진짜 엉망진창입니다. 밝기 비교해 드릴게요. 교환하고 나서요. 자, 운전석은 <laughs> 저희 4500으로 교환을 했고요. 조수석은 네, 이름 모를 불법 LED D5S입니다. 근데 설계부터가 잘못돼서 배광이 아예 안 나오는 제품이에요. 자, 보시면 운전석 저희 거랑 조수석은 보시면 아예 없죠. 그리고 배광도 어두운 데다가 밑으로 다 쳐져 있습니다. 정상적인 제품이 아닌 거죠. 아, 진짜 별별 쓰레기 같은 제품들이 다 돌아다니고 있어요. 밝기 차이 보이시죠? 저거는 아예 빛이 없습니다. 뭐 운전이 불가능해요. 저런 상태시면요. 뭐 검사도 안 되지만 아예 앞도 안 보이는 그런 제품들이 정말로 많습니다. 뭐 인터넷으로 검증도 안 되고 인증도 못 받은 제품들이다 보니까 이런데 잘 선택하셔야 돼요. 그냥 돈 버리신 거고 작업비 날린 거죠. 자, 조수석도 마저 교환해서 제대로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조수석까지 모두 교환 끝났고요. 제품도 문제, 설치도 문제, 네, 다 문제니까 아예 앞이 안 보이셨겠죠. 이게 잘 선택하셔서 골라야 됩니다. 자, 이제 운전석, 조수석 굉장히 밝게 잘 나오고 있죠. 배광도 정확하게 나오고요. 이게 인증된 제품, 정상적인 제품이랑 이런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이제 미인증, 불법 제품이랑의 차이입니다. 제대로 된 거 사용하셔야 안전하게 야간 운전할 수 있으니까 올뉴말리부, 네, 전문으로 제대로 작업하는 솔라룩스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훨씬 더 선명하게 안전하게 야간 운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